자, 오늘은 공격수 보강, 겨울 이적 시장의 공격수 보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름 이적 시장에도 공격수 보강을 이야기하다 루카쿠가 왔는데 또 공격수 보강을 얘기하게 되는 건 조금 가슴 아프지만 어쨌건 첼시는 또다시 공격수 보강에 나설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은 지예흐 판매 이야기부터 풀리식, 베르너 줄줄 나오고 있거든요. 대부분이 공격수의 판매, 오도이 임대 얘기도 잠깐 나왔다 없어질 정도로 첼시 공격진 전부가 이적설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찌라시가 됐든 진짜 이제 팩트가 됐든요. 근데 지예흐는 빌트 독점으로 먼저 나왔기 때문에 지예흐부터 다뤄보겠습니다. 빌트가 독점으로 지예흐가 돌문에 임대가 되든 이적이 되든 하나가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영국 쪽에서 많은 얘기가 나오진 않아서 진지한 단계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실제로 지예흐가 이적을 못할 만큼 상황이 좋은 편도 아닙니다. 이게 경기 끝나면 선수 표정이 좋지 않거든요. 이 교체당할 때나 이럴 때나 지예흐가 잘하건 못하건 선수 표정이 그렇게 좋지 않고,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실제 투헬 체제에서 3백 측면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써봤거든요. 3-5-2로도 써봤고 3-4-3으로도 써봤고 3-4-1-2, 3-4-2-1 다 써봤는데 글쎄요, 여전히 자리를 잡고 있는 느낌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적설이 나는 건 그럴 수 있는데 돌문의 입장도 중요하겠죠. 돌문의 입장도 이제 홀란드가 장기 부상을 끊고 5골 이상을 넣어주거나 playmaking을 할 만한 선수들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선이 됐든 최전방이 됐든 보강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9골 3도움을 하는 홀란드를 제외하고 나면 지금도 3골 3도움으로 리그 스탯 1위인데 지금 첼시랑 실정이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공격력 부진에 겪고 있는 거죠. 홀란드가 빠진 도르트문트는요. 다만 빌트도 그렇고 다수의 언론들도 그렇고 이게 임대 쪽에 좀 가깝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지예흐를 임대하는 쪽. 왜냐면 겨울에는 이 선수를 샀다가 시즌 플랜이 꼬이면 여름에 팔기가 어렵기 때문에 임대나 적은 돈을 통해 갖고 리스크를 좀 줄이려고 드는 건 있어요. 그런데 이제 파는 입장에서는 솔직히 반대죠. depth는 depth대로 줄고 돈은 돈대로 못 벌고 이런 상황이라면 글쎄요, 겨울에 지예흐를 굳이 내보내는 이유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임대는 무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풀리식, 베르너, 베르너도 바르샤 얘기가 있고 풀리식도 제노아 얘기가 있을 정도로 여러가지 이적설에 얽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공격수 보강이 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도 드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겠죠. depth는 완벽하잖아요. 거의 줄 세워보면 여기 보시다시피 바클리까지 포함해서 8명이나 됩니다. 바클리도 윙이나 공미를 쓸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 정도 depth라면 3-5-2를 쓰든 3-4-3을 쓰든 depth는 충분하단 말이죠.
그런데 왜 영입이 필요한 것일까? 하나씩 보시면 일단 이게 리그 득점하고 챔스 득점들입니다. 그나마 3골을 넣은 선수가 마운트, 하베르츠, 루카쿠인데 그래도 뭐 10골, 뭐 5골, 6골 이렇게 나가는 것이 아니라 3골 언저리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8명이나 되지만 이들 자원들 중에 scorer를 해줄 수 있는 자원이 없습니다. 마운트, 하베르츠, 루카쿠, 베르너 각자 맡는 역할 다양하고 각자 하는 일이 다양한 건 맞습니다만 그래도 공격이라는 꼬리표가 붙었을 때는 득점을 해줄 만한 자원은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자원이 너무 없다라는 게 문제죠. 여기에 이제 지예흐가 빠지게 되면 이제 2선에는 영입이 될 수도 있거든요. 풀리식하고 오도이 정도를 제외하고 나면 대부분은 최전방이나 맞는 역할이 윙어는 아니니까. 그래서 지예흐가 나가면 한 명 정도 보강될 수 있겠다고 보는 것이 depth는 꽉 차 있지만 이 중에 scorer를 해줄 수 있는 자원이 없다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누가 올까도 좀 중요하겠죠. 이안 맥게리는 이 팟캐스트 하시는 분인데 공신력을 그렇게 높게 보지는 않습니다만 백업 스트라이커를 투헬이 요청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이 사람의 공신력을 떠나서 이제 상황을 조금 보면 루카쿠를 제외하고 나면 하베르츠가 유일합니다. 근데 하베르츠도 제로톱으로 나와야 될 정도로 최전방 공격수에는 루카쿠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3-5-2도 쓰고 뭐 3-4-3도 쓰고 이 루카쿠 중심으로 좀 판을 짜보려고 그랬던 건데, 글쎄요. 만약에 3-5-2가, 그러니까 직전에 베르너하고 루카쿠가 맞췄던 3-5-2가 앞으로 투헬이 나갈 방향이라 그러면 스트라이커 한 명 정도는 더 있어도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득점이 가능한, 그리고 루카쿠가 득점하지 못할 때 어느 정도 득점할 수 있는 그런 자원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뭐 라카제트 얘기도 있고 블라호비치 얘기도 있고 이카르디 얘기도 있지만 그런 자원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선 얘기도 없는 건 아닙니다. 풀리식, 베르너, 뭐 지예흐까지 이선에서 지금 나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코망, 스털링 등등 첼시가 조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공신력이 있던 없던 말이죠. 근데 이거는 이제 3-4-3이나 3-4-1-2로 갈 때 마운트 짝을 구하는 거죠. 루카쿠는 최전방에 있고 마운트는 이제 playmaking을 하고 득점이나 크랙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자원, 그러니까 측면에서 파괴력을 낼 수 있는 자원을 좀 찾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선과 최전방은 공신력을 떠나서 어느 정도 이적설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올까라는 질문을 했을 때 백업 스트라이커 내지는 이선에서 크랙이나 득점이나 좀 파괴력을 내줄 수 있는 윙어가 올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가 더 걸리는 게 있죠. 조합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그 전에 조합을 짜고 있었는데 이 조합이 말매전에 끊겼거든요. 루카쿠 베르너 조합입니다. 3-5-2 체제에서 루카쿠 베르너로 몇 번 맞추다가 말매전에 공교롭게도 둘 다 부상을 입으면서 조금 조합이 끊겼습니다. 그 뒤로는 지난 시즌에 계속했었던 득점이 잘 되지 않는 하베르츠를 최전방에 놓고 3-4-1-2나 3-4-3을 병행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아무래도 하베르츠가 최전방에 있는 게 제일 낫으니까.
근데 이게 득점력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걸 확인한 전술이거든요. 지난 시즌도 그렇고 올 시즌 번리전만 봐도 쓰면 쓸수록 글쎄요, 그렇게 득점이 많이 나오는 그런 전술은 또 아니기 때문에 루카쿠 베르너 조합을 맞춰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뭐 마침 레스터전에 복귀할 확률이 높은 두 선수기 때문에요. 만약 이제 그 선수들이 레스터전에 복귀하고 1월 이적 시장이 열리는 시간까지는 12경기가 있습니다. 박싱데이다 보니까. 요 안에 루카쿠하고 베르너가 호흡이 만약에 잘 맞으면 오히려 중원이나 수비 쪽에 보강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최전방에서 그렇게 맞아 들어간다 그러면 하베르츠도 있고 지예흐를 남기는 방향으로 가서 그대로 수비 쪽이나 이 중원 쪽을 보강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적설들이 이렇게 나는 거 보니까 겨울 이적 시장이 가까워진 건 사실입니다. 겨울 이적 시장 때 이런 얘기도 있어요. 투헬 감독에게 보강을 해주면, 투헬 감독은 이제까지 자신이 원해서 보강했을 때 그렇게 좋은 영입이 된 건 아니거든요. 그러나 투헬 감독이 겨울에 들어왔을 때는 보강이 없었고 늦게 들어왔으니까 여름에는 글쎄요, 홀란드, 하키미, 쿤데 이렇게 초반에 노리던 자원들이 다 안 되고 루카쿠가 남았거든요. 그런 상황이라면 투헬이 원하는 방향대로 흘러갔다기보다는 첼시가 땡겨오기 좋은 자원, 루카쿠는 아무래도 인테르하고 이 상황도 맞물리면서 금방 땡겨왔고 이 쿤데하고 하키미는 놓친 거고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겨울 이적 시장까지 요번에 또다시 넘어간다 그러면 투헬은 세 번의 이적 시장 동안 자기가 원하는 영입이 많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 상황이라면 투헬도 조금 불만이 생기지 않을까. 실제로 만약에 백업 스트라이커를 원하고 실제로 첼시의 보강을 원한다 그러면 투헬 감독에게 겨울 이적 시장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것처럼 첼시의 겨울 이적 시장은 투헬을 잡기 위해서라도 좀 적극적인 투자가 돼야 되지 않을까. 실제로 맨체스터 시티는 스트라이커 영입을 1000명 했고 뉴캐슬도 한 3천억 쓴다 그러고 있고 레스터, 아스날, 리버풀도 계속 영입을 할 것인데 우리만 영입을 안 한다면 이게 지금은 1위지만 경쟁에서 밀려날 확률이 높거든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난 두 번의 겨울 이적 시장하고는 다르지 않을까. 제대로 된 영입이 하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겨울 이적 시장이 시작되면 저도 본격적으로 첼시 그리고 빅클럽들의 이적 시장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